세상이 다채로운 것은 그대와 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평화로운 것은 그대의 마음에 내 마음이, 내 마음에 그대의 마음이 닿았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공감할 때 내가 만들어갈 세상, 그대가 만들어갈 세상은 조화를 이룹니다. 그 시작은 보편타당한 가치에서 출발합니다. 다름이 다름으로 끝날 수 있는 사회, 다름이 틀림이 되지 않는 사회에서 인정과 공감이 가능하니까요. 현 사회를 일컬어 상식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라 말한다. 자식이 노부모를 학대하고 제자가 스승을 폭행하는 등 비상식적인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기 때문이다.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공격의 대상으로 삼기도 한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적대시하는 것이다. 어찌하여 세상이 이리도 흉흉해졌는지 안타까울 따름이다. 저마다 가슴 안에 분노의 불덩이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 같다. 뜨거운 불길을 잠재우지 못해 타인을 공격하고 세상을 혼탁하게 만들고 있으니 지식보다는 인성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이다. 인성을 갖췄을 때 금수처럼 행동하지 말고 사람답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사람다운 생각과 말과 행동이란 무엇인가? 이는 수오지심과 측은지심으로 설명할 수 있다. 부끄러움을 알아야 욕심을 경계할 수 있다. 측은지심이 있어야 배려와 존중이 가능하다. 불교에서 말하는 중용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다면 일희일비하지 않게 된다. 편가르기를 통해 무의미한 적을 만들지도 않는다. 말은 쉽지만 실제로 인간이란 나약한 존재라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한다. 상식적인 사람이 아닌 편협한 사람이 되는 까닭이다. 그리하여 홀로서기가 아닌 말 그대로 혼자가 되어버린다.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를 원치 않는다면 자신의 말과 행동이 상식이라는 선에 맞닿아 있는지 끊임없어 점검해야 한다. 문제는 상식에 대해 무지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다. 누가 보아도 상식인데 이를 모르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난감하다. 실제로 현대인들이 갈등 상황에 놓이는 원인을 살펴보면 서로의 상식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들이 논쟁을 벌이면 관계는 점점 더 나빠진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함으로 분열이 생기고 나아가 미워하고 분노하는 것이다. 가끔은 상식 매뉴얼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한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의 간극이 너무 커서 대화가 어렵다면 두 번 다시 만나지 않는 게 상책일까? 일부 심리학자들은 그게 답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과의 만남은 상처만 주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상대가 가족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섣불리 대답할 수 없는 이유다. 이때는 자문을 구해야 한다. 책을 읽거나 제삼자에게 자문을 구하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보편적인 생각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자신의 생각이 상식선에 맞닿아 있다면 상대의 상식이 잘못되었음을 가르쳐줘야 한다. 인내심을 갖고 부드럽게 말이다. 만일 자신의 생각이 상식과 다르다면 객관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훈련을 해야 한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뿌리를 찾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상식이라고 믿었던 생각 안에 자신의 욕심이 들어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예를 들어 층간 소음이 심각한 사회 문제인 지금 집안에서 뛰지 않는 것은 상식이다. 하지만 일부 부모는 아이들에게 자유를 준다는 미명 아래 아래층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다. 아이는 원래 뛴다는 상식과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상식이 상충하는 것이다. 이때 아이는 뛴다는 상식의 뿌리는 내 아이만 좋으면 그만이라는 비상식이 전제되어 있다. 상식의 뿌리가 비상식에 맞닿아 있으니 이미 잘못된 상식이다. 이처럼 자신의 상식과 상대의 상식이 상충한다면 자신의 생각이 어디에서 기인했는지 점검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된다. 더불어 인간관계의 폭이 넓고 깊어진다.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함께 홀로서기가 가능해지기 때문이다.